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 콜라 한 잔에다가 쿠앤크 먹어보고 맛동산 이것도 먹어보고. 아이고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이 얼굴 보이죠? 내가 먼저 콜라 한 잔 먹고 제가 할게요. 그래가지고 콜라 한 잔 먹으면서 할게요. 아이고 요즘에 아유 쿠앤크도 한번 먹어볼까 살짝? 이렇게 생기는 거? 아유 내가 먹으면서 인생 얘기 좀 해드릴게요. 제가 아우 잘 안 따지네. 오랜, 오랜만에 오랜만에 쿠앤크 오랜만에 제가 얼굴 보여드리죠? 맨날 이상한 공부하다가 가지고 아이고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는가? 음 맛있네요. 쿠앤크가 이거 맛동산. 맛동산은 내가 왜 좋아하냐면 제가 군대 있을 때 막 맞으면서 이 맛동산 먹었는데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그 막 그 머리에가 <laughs> 그 사례가 박혀가지고 힘들 때 맛동산 먹으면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가지고 아이고 요즘에 비트코인이 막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 생각은 그래요. 주식이나 비트코인이나 한번 먹, 먹으면서 얘기할게요. 그 가격이 비트코인이나 주식이 그 가격이 계속 올라가지고 사는 사람마다 돈을 벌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가상화폐나 주식이나 카지노에서 도박하는 것 같이 잃는 사람도 상당히 많아요. 내가 알기로는 잃는 사람이 더 많아, 잃는 사람이. 그리고 분명히 돈을 잃는 사람이 있어야지 따는 사람이 있는데 아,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냥 없어도 돈, 돈 여윳돈 가지고 하면 모를까. 자기 생활비나 그냥 자기 노후자금이나 뭐 그런 거, 그런 거는 난 손 안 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왜냐면 따면 좋지만 잃으면 그거 누가 회복하기 힘들잖아요. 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음. 근데 그러니까 사람 욕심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지고 저도 좀 제 자신을 되돌아보면 나도 욕심이 끝이 없구나. 또 어쩌면 또 나도 내 욕심 때문에 내가 크게 이제 크게 손해도 볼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사람이 그 분수에 맞게 살아야겠어요. 아유, 요즘에 제가 그래가지고 솔직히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은 어, 뭐 이번에 내가 조그마한 아파트 분양받아가지고 그 월세로 내놨는데 안 나가요 지금도. 아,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좀 가슴이 좀 답답한데 그래가지고 콜라 한 잔 또 먹을게요. 아유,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아 예전에 보증금 얼마에 그때 오십만 원이나 칠십만 원에 할 건, 할 거냐 물어서 내가 안 한다고 했거든요. 난 백만 원 이상 받으려고 월세를. 그러니까 사람 욕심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그때 근데 오십만 원이나 칠십만 원 했으면 걱정 안 하고 <laughs> 걱정 안 했을 텐데 백만 원 넘게 받으려고 오다가 아, 그런 그냥 그런 것 같아 보니까. 근데 이번에 신축이라서 좀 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비트코인 올린 것 같이 한번 줘버리면 또 이제 이, 삼 년 동안은 계속 더 이상은 또 이제 가격을 올리기도 힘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좀 기다리고 가지고 내가 원하는 가격에 하려고 했는데 아무튼 내 자신도 많이 좀 교활하다거나 할까. 아무튼 그냥 음, 기도를 해보면 하나님이 환상을 줬는데 앞에 큰 산이 있고 뒤에 뭐 뒤에는 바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무슨 집이 집이 젖어 있는데 내가 이제 밥을 먹으려고 갔어요. 내가 하나님이 보여준 환상이. 그래가지고 내가 이르는 곳이라서 이제 환상에 밥 주세요 그랬더니 이 종이봉투에 오뎅 있잖아, 오뎅. 오뎅도 주고 국물 그 봉투 종이봉투에다가 뭐냐 오뎅 국물하고 빵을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꿈인가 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밖에 나왔어요. 무슨 해수욕장 같이 아주 멋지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제 가지고 이제 전 그 바다 같은 거 보면서 의자가 있고 바닥에 이제 테이블 있는데 큰 텔레비전도 있어요, 그 앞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저는 그냥 땅에 팍 앉아가지고 그 뭐냐 식당에서 받아온 거 그 종이봉투하고 예, 그 오뎅하고 빵 들어있는 거 딱 먹으려고 했더니 어떤 사람이 사장 같은 사람이 막 이렇게 걸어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의자에 딱 앉더라고. 나는 의자가 있었는데 안, 안, 안 앉고 나 바닥에 앉았거든요. 내가 그 기다리는 사람이 그 사장 같은 그 사람인 것 같아 보니까. 아니면 나랑 같이 이제 지금 이제 일을 하는 그 공인중개사들이던가 그 같아가지고 좀 하나님 저에게 주는 그 환상 같은 걸 내가 해석을 해보면 오뎅이나 뭐 종이봉투에 오뎅 같은 거나 빵 먹는 거가 아직 아직 때가 아니니까 겸손하게 기다려라. 그거 같기도 하고, 이번에 비트코인이 막 옛날에 천 원도 안 갖는 것이 지금 막, 막 일억도 넘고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아유, 그래 많은 걸 느껴요 내가. 그리고 옛날에 내가 내가 생각해보면 내가 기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예- 예전에 내가 사는 지역에, 지금은 지금 사는 지역 말고 이렇게 피라미드 같이 생긴 그런, 그런 곳이 계단 같은 곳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무슨 산꼭대기에 피라미드 같은 같이 계단이 있어가지고 제가 거기 올라가서 기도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내가 기도한 것을 많이 들어주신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해요. 내가 지금 내 삶을 되돌아보면 내 기도가 거기서 많이 이루, 이루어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너무나 감사드려요, 하나님한테. 아이고, 아이고. 예수님도 육신으로 있었을 때 원래 하나님 아들이면 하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내가 어저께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일어났다. 예수님이 집에서, 예수님도 사는 그, 그 집이 있었다라고요. 집을, 집에서 나와가지고 한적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를 하셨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하나님한테 여러분들 문제가 있으면 기도를 하셔요. 나는 기도를 하고 있어요, 이거 지금. 아이고. 근데 막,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은 좀 그 난 내 자신에 대해서만 막 기도를 하니까 여러분들도 <laughs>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기도를 많이 하세요. 아이고, 맛동산 하나 먹을게요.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이 내 생각하는 것보다 나를 더 크게 많이, 내 생각보다 하나님 생각이 더 크고 깊다고 하잖아요. 그같이 널, 날 많이 더 도와주신 것 같다라고. 근데 여러분들도 기도를 하면 여러분들 생각보다 더 좋게 하나님 역사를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